안녕, 이미수 유튜브의 임서연입니다. 오늘은 짜잔! 이거 뭐냐면 후르츠 슬라임 액괴 살리기입니다.
집에 나 없어요.
이게 1,000원이더라고요. 잠깐만요. 네, 다시 시작할게요. 제 삼촌 언니, 성아 언니가 잠깐 통화해가지고 이걸 액괴를 살려볼 건데 제가 살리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좀 잘 늘어나긴 한데 딱딱하기도 하고 바풍이 잘 안 돼요. 자꾸 끌리거든요. 그래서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리세린! 입니다. 그죠? 엄마가 작은 거인 줄 알고 샀더니 큰 거더라고요. 넣을게요. 아까도 많이 넣어서 좀 힘들었는데 다시 많이 넣어서 반죽해드릴게요.
반지 있었네. 나는 오늘 생일.
반죽 중.
한 사장님 생신 축하드려요. 한복 입고 가야 되는데. 난 양반. 아니, 한복을 입고 있었어. 아, 배가 터질 것 같아서. 아, 그래? 아, 내 한복은 쫄 한복이라서. 그럼, 요즘 신식 한복은 다 그런 건데, 그런 거 몰랐어? 아유, 아유. 아이, 그럼.
됐다.
아유, 정원 그렇게 그러는 거 아니야.
아직도 딱딱한데요?
그럼.
늘어나죠? 그럼 더 해보겠습니다.
그냥 앉아있었지. 그래서 미역국은 드셨시오? 며느리가 미역국 좀 끓여줘? 그리고 어디 가셨어? 어.
짜이가고
어.
딩딩. 여러분들, 제가 노래를 틀고 할게요. 여러분들이 뭐 좋아하는지 모르시겠지만 제가 어쨌든 제가 좋아하는 노래 할게요.
어.
좋아하는 노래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노래를 노래 조용할 때 노래를 막 해드릴게요.
아, 손님이 가셨구만. 강진 어디 가고?
노래를 해드려가지고
제주도 가셨어? 또 강진은?
좋아하는 노래를 추천해주세요.
아유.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노래 영상을 찍어드릴게요.
아, 아직도 전쟁이야? 그 딸하고?
저는 뭐 할 거냐면 고양이
분가를 시켜야겠구만.
노래를 할 거예요. 고양이 노래. 부모님이 <laughs>
이 영상은 커버송입니다.
아, 둘이 가지 그러면은 예약해놨을 걸, 분명히.
중국 노래 고양이 소리를 따라해보자를 천랑님과 제가 커버해서 부른 곡입니다.
어.
제가 음성 녹음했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커버송입니다.
<laughs>
그럼 재밌게
만난 건 아니고
강지가
시청해주세요.
음성 녹음했어요.
발가락 안 해.
유튜브에서. 제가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녹음을. 꺼도 돼요.
우리 함께 해보자.
한지야 냥냥냥냥냥. 아우! 슬라임이 빨리 해!
그냥 옆에 있는 강수경이가 최고라니까.
하고 때렸네요.
너의 미소에 퐁당
어? 그럼 죽고 나서나 강수경이 최고야.
냥냥냥냥. 매일 이 포옹이 필요해.
그러니까.
이게 소중한 1분 2초.
이런.
이게 눈이야.
응, 응,
눈 있을 거야. 내 사인의 주인공.
응.
고양이처럼 때로 낙은 기분이 나쁠 땐 성질을 내.
그 오버스에 돌아다니다가 큰일 나.
넌 내게 다정해.
왜냐면 그 밤길에도 아예 밤길에도 들고 다니고 왜 돌아다니는 거야 도대체?
그런 사르르 내 고양이가 될래 냥냥.
체력도 좋아. 어, 체력도 좋아.
우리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아, 그러니까 세라 날, 응?
내게 애교 부리며 아이고 냥냥냥냥냥.
자꾸 막 겨울도 준 다음에, 응?
내 심장은 두근두근 내 미소에 퐁당.
또 다치고.
널 사랑하지 않아 냥냥냥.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래.
우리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그러니까, 그렇게 만들어놔야 돼.
내 틀을 입고 네 향기를 맡을래.
응? 우리 겨울을 또 죽고 나서 준비고.
너무 의미가 되어 내게 기다려 잠들어.
손 시려, 발 시려, 코 시려, 아주 아치발 옆구리 시려, 응?
늘 너를 좋아해 항상.
등등 응? 말 같은 거 그래서 보다듬어 보니까 아주 그냥 자경 되는 거 아주 그냥 어, 아, 그래. 아니, 만들어서 돌리기도 하고, 그냥 땡쳐하고, 그러고 있었지.
고양이처럼 때로 낙은 기분이 나쁠 땐 성질을 내.
괜찮아. 왔어. 오늘 다 찾아가서. 오늘 데리고 응?
내게 다정해. 내 마음은 사르르 네 고양이가 될래 냥냥.
아니, 어, 그래, 미리 했어, 오늘. 어, 어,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어, 미리 하고, 오늘은,
내게 애교 부리며 거품 되는지 한번 볼게요.
그러고, 그냥 가서 두 번이나 들어가서
어우 힘들어. 이 미소에 퐁당 사랑하지 않아 냥냥냥.
어, 그러니까 새벽까지 또 가서 오늘따라 찾아가는 사람들 아무도 없어.
뭐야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이렇게 있어. 단독으로 했지.
네 틀을 입고 네 향기를 맡을래.
그럼, 그래가지고,
고양이 되어 내게 기대 잠들어.
아, 그럼. 그래서 다 먹고, 그러고 왔지.
네 좋아해 항상.
자기네 전체 가는 화장한 없이 뭐, 전체 다 있어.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이게 애교 부리며 아이고 냥냥냥냥냥. 심장은 두근두근 퐁당.
응. 응.
사랑하지 않아 냥냥냥.
응. 이러면 안 돼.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어머, 왜 이래.
네 틀을 입고 네 향기를 맡을래.
왜 이래. 응.
네 향기가 되어 내게 기대 잠들어.
형부가 와야 설교 사진 해야지, 어?
너를 좋아해 항상.
이 지의 몸이 어딜 돌아다녀? 내가, 어?
잠깐요.
안에다 가져가지고, 정화시키고, 그나마 저기 어디,
머리카락 빼고 올게요. 머리카락이 갑자기 없어졌어요. 이제 제가 좋아하는 노래 또 틀게요.
그러니까.
제니슬로.
초에, 3월 초에. 응. 저기 아반떼.
됐다.
응.
나만
그러니까 뭐 그런 것들은. 아유, 응,
귀찮아.
그래서.
저기 어딘 자자자기 여보 보고 싶어.
아니, 근데 이제 그런 거, 진,
좀 써.
좀 싫고, 뭐 그러면은 또, 저거 할 것 같아. 또 5만 원 차이 날 것 같아.
어떤 의미도 어떤 의미도
음. 아니, 더, 원래 10만 원 차이가 나는 건데, 깎아준다고.
빛 나는 솔로
70. 100만 원씩 다 돼. 다 많이. 음.
성민 중 빛 나는 솔로 솔로로로로로로
아니, 그 인수금 찍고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잖아. 응.
솔로로로로로
응, 그래?
Used to be your girl, now I'm used to being a girl.
응.
You sitting on your feelings and sitting on my throne.
응.
I ain't got no time for the troubles in your eyes.
응.
This time I'm only looking at me, myself, and I.
큰일 났다.
I'ma do it on my own now. Now that you're alone, got you looking for a clone now.
항상 준비하면 돼. 엊그저께 우리 친구 거기 뭐 이불 가게 하는 친구 데려다 주는 선생님 언니 아파트 뭐야.
This time getting down, that's the road to send a crown. Sing it loud like.
영등포로 해가지고 무슨 뭐 펜라이씨? 비닐파트 생겼다 하더라.
어떤 의미도 어떤 의미도
응, 그래서 이렇게.
미안하지만 솔레
아니, 아니, 내가 불렀어. 불렀는데 효과가 대답을 안 해서 이런 강씨가 이제, 응?
빛 나는 솔로
나이가 먹고 늦기까지 먹었구나, 이 노인네가 진짜. 내가 그렇게 애타게 불렀는데 아무도 안 나오대. 쟤네 줄줄 오고. 쟤네 줄줄줄 오고.
빛 나는 솔로 내 솔로로로로로로
나. 아니, 거기 친구 있어가지고, 친구 데려다 준다고.
솔로로로로로
나라에서 주는 차야. 응, 그래서 뭐 그렇게 시간이 또 뭐가 될 것 같아. 아유, 절에 갔다 왔다니까요. 절에 갔다 3일 내려왔어요. 그럼요. 아, 성묘 갔다 왔어요.
처럼
가서 꽃 가지고 일하고 왔어요.
하고 싶어.
아, 아니, 나 내일 이제 우리 친구 갔다 와야 돼.
솔로
우리 친구. 응, 응, 응.
나는 솔로
다른 데 왔어. 응. 그래서
솔로로로로로
일주일 날, 하루만 더 하고. 응.
솔로로로로로.
어, 그래서 우리 선 여사님, 뭐래?
이제 제가 불러볼 거예요.
방학 아니야?
이제 내가 불러볼 거야.
야, 했어.
잘 못하니까 이해해줘.
방학 잘
네, 이해해 주세요.
응.
아까도 그랬죠.
학교하고 땡땡이
천진난만 청순.
얼마나 배우겠다고.
응, 이거다.
아직 안 올라갔어.
아이고, 저리 가, 저리 가.
응. 이제 뭐 다음 주인가? 다다음 주에 봄방학인데 그럼 그때 성적표 주면서 다음 저기 한다고 그러더라고.
이거 먼저 들려줄게. <laughs> 틱톡 광고예요. 으쌰.
응.
살려야 돼요.
되게 빠르지?
으쌰.
강주를 봐. 강주 엊그저께
여러분, 어머나. 천진난만 청순가련 새침한 척 이젠 지쳐 나 귀찮아.
그러니까 그저께 깜짝이야. 이제 벌써 떨어지는 게 떨어져서 반이 어떡할 거야 저거는. 응.
매일 모레 어디야 밥은 잘자 바이 저기 여보 보고 싶어.
점심 먹고 출발해. 점심 아, 차 갖다 주고 와야 되니까.
나 부질없어.
응, 응, 응. 그래서
아무도 없는 강달래.
응, 응, 그래서 내가 옛날에 또 그 일산에는 같은 날도 데리고 올라와.
어떤 설렘도 어떤 의미도
그래갖고 올라가서 연애를 아, 응, 응.
내게 미안하지만 난 불편한 빛 나는 솔로.
3일날 저기 뭐야, 체육관 가야지. 응. 우리 수민이 아까 물어보더라고.
빛 나는 솔로.
아니, 왜, 그 머스마가 왜 안 오냐고, 요즘.
솔로로로로로로. 제가 두 명인 것 같죠?
어, 그렇게 하더라고.
솔로로로로로로.
그러니까, 야, 그 머스마가 왜 안 오냐? 그래서, 그렇게 바빠요? 그랬더니, 아니야, 그분이 좀 안 오니까 그냥, 어? 궁금하더라. 아, 궁금하더라. 그랬더니, 지난달에는 내가 부모님 약속해서 계셔서 내려오고, 뭐 이제, 그 저거니까 이제 며칠 다 내려오죠. 그랬더니, 아, 그래요? 그럼 안 보니까 그냥 허전하더라. 이래서 아까 물어보더라.
아무것도 없는 강달래.
그때 몇 살 됐냐고.
어떤 의미도 어떤 의미도
우리는 학교 가야 돼. 도망가고.
내게 미안하지만 난 설렘.
텔레비에서 뭐라 그러더라, 그지? 뭐라 그러더라? 까불 뭐라 그랬어?
오늘부터 나나난 빛 나는 솔로.
누가 어디 가서 굶어 죽진 않을 거라고. 어쩜 애가 그러냐. 응, 어쩜 그러냐, 이거. 응, 이제 생각이 나서 응, 아까 그러더라고.
빛 나는 솔로.
그 응, 응.
나는 솔로로로로로로.
그 멍청한 야, 지금은 지그지게 저기서 저거 지금은 그렇게 할 때,
솔로로로로로로.
너무 난리야.
엄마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러니까
잠깐만요. 석고도 없고 지금 조용히 해.
아, 저녁 했어.
네, 개들이 이제 진정됐네요. 그리고 좀 섞고 왔어요. 더 섞어야 되네요.
집에 시간이면 떠들겠다.
이만큼.
아이고야.
으악, 흐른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봐? 생일 파티게 한번.
빛나고 싶어. 전 아무것도 안 모릅니다.
응? 생일 파티게 한번 모여서 파티를 해야지.
아차.
응. 애써 너무 올라오는 것 같다가, 아이, 거기서 그냥 노네 좀 몰아다니다가 다리 미끄러져.
으악. 미끄러. 액괴 살리기는 역시 힘들군요.
응.
솔로로로로로로.
응. 뭐 괜히 노인네 왔다 갔다 하다 감기 다치니까 그냥 있어.
김치부터 찌개 먹어.
응.
김치부터 찌개 먹으면 된다.
라라라라.
도움 되면 오라 그랬지.
끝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하지?
아이고.
모임.
그래요.
다크.
응.
여러분들 추천곡은 제가 실시간이 아니어서 못하고요.
동생은
나중에 실시간 할 수 있을 때 또 할게요.
저기, 진이랑 같이 친한, 응. 그 딸이 벌써 결혼해?
어디 보자.
음, 응,
유튜브에서 인기 노래에서 맨 앞에 있는 걸로 할게요.
응,
인기,
음,
벨론, 아, 이건 너무 안 돼, 안 돼. 이거 아닌데.
응. 아, 그때 왔었나? 어, 어.
2019 찾아서 올게요. 그냥 제가 하이키 호박고구마로 하기로 했어요.
눈이 와고
아, 뭐야! 브롤스타즈 광고 보고 올게요. 네, 이제 됐어요.
이거 5시, 6시나 5시 온다고 했잖아요.
아, 나 저녁 먹고 올 줄 알았지.
제가 이거
응.
<laughs>
무슨 소리를 저렇게 많이 드셔, 할머니야?
짜요, 어머님.
몰라요. 가지 말아요.
물 좀 붓고 데우시지 그러셨어요. 짠 거 안 좋은데.
제가 좀 광고 보면서 이것도 좀 글리세린 좀 넣었어요.
엄마, 이거 뭐예요? 감자인가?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이 뭐야?
고구마 호박 몰라? 호박맛 나는 노란 고구마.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요, 어머님.
아, 저 겉절이 맛있게 안 묻혀놨네.
맛있다.
또.
마트 다녀오셨어요? 아니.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 호박 고구마요. 그래, 호구마. 아니, 호구마요?
네, 여기 시금치 이거 엄청 단데.
호박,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시금치에다가 참기름, 들기름 많은데 <laughs> 팍팍 뿌려갖고 넣어서 먹어라.
왜 이래? 밥상에서.
아.
잠깐만요. 제가 입술에 피가 나서 바세린 좀 바르고 왔습니다. 이제 호박고구마 뽀로로.
아유, 이게 왜 이렇게 짜?
짜긴 뭐가 짜.
짜요, 어머님.
짜다니까.
물 좀 붓고 데우시지 그러셨어요. 짠 거 안 좋은데.
엄마, 이거 뭐예요? 감자인가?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이 뭐야?
고구마 호박 몰라. 호박맛 나는 노란 고구마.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요, 어머님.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아니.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
호박 고구마요.
그래, 호구. 아니,
고구마요? 호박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호박! 고구마! 이제 됐나?
이 할망구 왜 이래? 밥상에서 미쳤어?
아, 너무 먹어봐. 눈꽃이다, 눈꽃. 야, 8일부터 영하 6도로 떨어진단다. 그래, 그나마 7일까지는 안 추워서 다행이다.
아휴, 잠깐만요.
아, 저 눈 오는 거 봐, 야, 야.
아무거나 틀어지네요.
살덩이다, 살덩이.
아침이 오기 전에 온다. 롯데프레시 새벽 배송.
이거 섞고 올게요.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잠들기 전 주문하면.
이제 되네요. 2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 노래 좀 틀게요. 심야바트.